지금 가는 집 아이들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아, 지금 그 봉사 다니면서 제가 구조해갖고 온 아이가 새끼를 낳아가지고 지금 한 달 반 정도 됐거든요. 6마리를 낳았어요. 그래서 지금 임시보호하고 있는 집으로 가는 거예요.
실례합니다.
여기 오줌 쌌다.
사람 오면 이렇게 계속 써요. 미치는 거야.
누가 사는 거예요?
다.
다.
정신없죠?
어떻게 매일?
예, 뒤돌아서면 애들 만질 시간도 없어요.
너무 많은데요?
그러니까요. 아유, 너무 많아서 빨리 입양을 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어미견은 어딨죠?
예, 빨간 목줄.
누가 어미견이죠?
다오리.
아, 이 친구가 임시보호 중에 다올이라는
어미.
네, 네, 네.
친구인가요?
봄이, 다리, 콩이 엄마이면서 지금 우리 다올이 아가들 돌보고 있는 임보자입니다. 우리 다올이가 임신을 해서 사정이 안 좋다는 소리를 듣고 임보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게 되었어요.
처음 낳을 때부터 새끼를 베고 있다는 걸 알고 계셨어요?
네, 아기를 가졌다고 해서 제가 흔쾌히 임부하겠다고 했죠.
몇 마리인지도 알고 계셨어요? 뱃속에 몇 마리인지?
몰랐죠. 처음에는 또 낳고 또 낳고 하다 보니까 6마리가 낳더라고요. 너무 좋았죠. <laughs> 건강하게만 낳아주기를 기도했죠.
직접 해보니까 어떠세요?
너무 힘들지. 뒤돌아서면 일해야 되고 또 뒤돌아서면 똥 싸고 뒤돌아서면 오줌 싸고 그거 하루 종일 치우기 바쁘죠.
예. 예. 힘들긴 한데 맛있게 밥 먹고 뛰어노는 모습 보면은 행복해요.
엄마는 엄마대로 보호소 가야 되고 애기들은 애기대로 보호소를 가야 되는 상황인데 아무래도 보호소를 가게 되면 여러 아이들이 돌봄을 제대로 못 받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을 때 입양처 나타나서 엄마 아빠 찾아서 갔으면 좋겠다라는 그 바람을 갖고 계세요.
한 마리씩 새끼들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네. 우리 다울이 너무 착하고 천사고 앉아서 부이 <laughs> 다 잘해요.
몇 살이에요?
추정 나이는 한 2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2살?
저기 얘가 첫째거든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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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얘가 첫째. 첫째.
안녕.
예, 너무 사랑스럽고 예뻐요. <laughs> 그냥 첫째라고 불러요.
이름이 있나요?
너무 귀여워.
얘 먹보.
이 덩치가 남다른데요?
예, 이상하게 얘가 좀 다르더라고요. 먹는 것도 달라요, 확실히.
다섯째?
모르겠어요. <laughs>
얘가 넷째 아시죠?
글쎄. <laughs> 그 다음에
얘는 몇째예요?
너무, 얘는 넷째인 것 같은데? <laughs> 네.
<laughs> 헷갈리시네.
다올이 날 때 내가 처음 봤잖아요. 손이 너무 떨려가지고. <laughs> 예.
받아낼 때, 처음 받아낼 때 놀래가지고 처음 보는 광경이니까 그런 게.
네.
새끼를 직접 받으셨어요?
네.
여기서 직접 받았어요.
병원 안 가시고요?
네네.
네. 그래서 너무 이제 당황해서 첫째하고 둘째밖에 기억이 없어요.
첫째가 누군지 둘째가.
<laughs> 옳지, 옳지. 옳지, 잘하네. 옳지, 잘하네. 옳지, 나왔다. 빨리, 빨리, 빨리.
잘했다.
새끼랑 비슷하게 생긴 얘네들도 다른 애 새끼인가요?
아니요, 우리 집 아이들이에요.
얘네들도 다 보호소에서 데리고 온 아이들이라고 그랬나?
네네. 여기는 우리 봄이 처음에 안 보여주려고 그러더라고요. 입양 안 할 거면 안 보여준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보여달라고 했더니 나와가지고 저를 안고 안 놓아주더라고요. 30분 동안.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데리고 왔어요. 우리 다리 들깨라고 해가지고 <laughs> 입양 안 된다고 했는데 제가 데리고 와서 케어 3년 만에 지금 잘 지내고 있어요. 여기는 한 번 파양되고 두 번 파양되고 세 번 파양되고 <laughs> 8년 됐어요. 온지. 그래서 15살.
왜 파양됐던 거죠?
물고 소대변 안 가리고.
네. 이렇게 다 거두어 주신 이유가 있을까요?
이쁘잖아요. 사랑 주는 대로 주고. 사랑해요, 강아지들을. 제가 어릴 때부터.
야, 아프다. <laughs> 잠깐만.
<laughs> 엄청 아파요. 엄청 아파요.
아! 아!
엄청 아파요. 엄청 아파요.
아! 오늘 그럼 남은 일과가 어떻게 되세요?
지금 산책 가야죠. 1시간.
산책을 1시간 돌다 오세요?
1시간 해야지 다우리가 스트레스도 풀리고 육아도 잘하고.
여기 모터가 달려있네요, 여기는.
예, 우리 다우리는 사교성 엄청 좋아요.
얘는 무슨 유기견 아닌 것 같아요. 어디서 케어받다 나온 애 같아요.
예, 다 잘해요.
아이고, 매달려서 그거 먹겠다고. 야, 니네 그만 먹어도 돼, 이제. 너무 많이 컸어.
진짜 아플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빨리 입양 가야 돼요. <laughs> 다울아, 너무 착해가지고. 우리 다울이 너무 착해. 우리 다울이 너무 착해. 좋은 엄마 아빠 만나자. 이거 찍고.
아이들의 최고 매력이 뭐예요?
너무 이쁘잖아. 그냥 이쁘잖아.
<laughs> 어떻게 자체가 이쁘죠.
자체로 이쁘잖아.
얼마나 이뻐요. 아니, 나 진짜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 너무 이뻐서.
그러면은 요 이쁜 아이들 어느 좀 집에 입양에 갔으면 좋으시겠어요?
아무래도 다경보다는 우리 다오리 같은 경우에는 혼자 있는데 사랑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쪽에 갔으면 좋겠어요.
외동으로 가서. 외동.
새끼들은 어느 가정에 좀 입양을 갔으면 좋으시겠어요?
일단은 애기들이니까 장시간 집을 비우는 집은 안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키우다가 제발 버리지 말기. <laughs> 저희는 지금 임시보호 중입니다.
저희는 지금 임신 중입니다. 우리 아이들 참 예쁜 아이들이거든요. 좋은 곳에 입양 갔으면 좋겠어요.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laughs> 다오리 빠이빠이.
사랑해주세요.